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이십삼 개동 백구십 세대의 큰 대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단지 앞에 경비실까지 있어 안전하게 관리까지 되고 있는 큰 장점이 메리트인 신현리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분당 판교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곳이니까요. 편안하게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현관 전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넓은 현관에는 대부분이 신발장이 세 칸인데요. 이곳은 우측에 세 칸, 좌측에도 또 여유 공간이 있고요. 의자가 있어서 아이들과 어르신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겠습니다. 아, 삼 연동 중문이 망입형으로 안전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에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닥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헤링본 패턴으로 어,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꼼꼼하게 다시 말씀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전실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아, 우측방 첫 번째 방을 보실 텐데요. 여느 안방 사이즈라고 볼 수도 있는 큰 방이 있습니다. 햇살 굉장히 잘 드는 방이고요. 또 좌측편에도 방금 봤던, 어, 방보다 훨씬 큰 사이즈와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매립이 되어 있어서 시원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곳은 공용 욕실로 아주 넓은, 어, 사이즈이며 샤워 부스와 깔끔한 도기로, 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깨끗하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입니다. 특이한 점은 현관 쪽에서 이쪽에 먼저 보시면 주방 다용도실 문이 두 개인데요. 현관에서 이어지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건조대와 보일러실이 보이고 있고요. 다시 이렇게 보시면 기역자의 주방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어, 화이트 톤과 그레이 톤이 조합이 잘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고급형 후드와 전기 레인지가, 어, 설치될 예정이고요. 광파 오븐 렌지까지 옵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말씀대로 주방 쪽에서 다용도실과 연결될 수 있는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렇게, 에, 건조대도 보시고 세탁실과 보일러실로 쓰여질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자리가 잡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주방을 보시면 상부장을, 어, 최소화시켰기 때문에 굉장히, 어, 개방감이 좋고요. 주방 창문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주방 맞은편 벽면에 수납 공간을 조금 더 살려서 벽면에 깔끔하게 장식장을 설치해놔서 활용도가 아주 좋겠습니다. 넓은 거실을 보고 계시는데요. 채광 창문이 굉장히 커서, 어, 탁 트인 전망 사이로 보실 수가 있고요. 대단지라서 그렇게 뻥뻥 뚫린 전망은 찾기가 쉽진 않지만 사이, 방금 보셨듯이 사이드 전망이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어, 지금 거실에도 창문이 두 군데가 있어서, 어, 채광 환기에 좋겠고요. 거실에도, 어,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한 대 달려 있습니다. 깔끔한, 어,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아트월도 지금 좌측에 보여지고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어, 집 구조, 거실, 주방, 어, 복도형의, 어, 구조이지만 굉장히 넓은 집이라서, 어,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어, 안쪽에 지금 안방을 보시는데요. 어, 역시 창문이, 어, 두 개가 있어서 채광과 환기에 굉장히 유리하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안방만 해도 넓은데 안쪽에 문이 하나 더 있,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이 또 하나 나옵니다. 환기 창문 당연히 있고요. 붙박이 장이나 시스템장, 서랍장까지 실컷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안방 안에 부부 욕실에는 욕조까지 있는데요. 반신욕 즐기시기 아주 유익한 환기창이 기본적으로, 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 하나하나 보셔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공간이고요. 지금까지 방 세 개, 욕실 두 개, 신현리 신축빌라를 보셨는데요. 내부 실사용 공간 약 삼십 평 정도 나오는 큰 집이고요. 옵션 또한, 어, 굉장히 좋은데 안방, 거실, 작은 방까지 시스템 에어컨 세 대가 있습니다. 각 방 온도 조절기는 기본이고요. 광파 오븐 레인지, 전기 레인지까지 옵션 빵빵한 곳이니 고급스러운 신현리 신축빌라 꼭 구경 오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